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셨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종려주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셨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하반절 말씀.
내 마음이 괴롭구나. 내가 기도하는 동안 너희는 여기에 남아 나와 함께 깨어 있거라. 네, 예수님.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음... 내가 깨어 있으라 말했는데 너희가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었느냐? 어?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나의 아버지, 기도합니다. 제 기도 들리시죠? 나의 뜻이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laughs> 어...
예수님은 눈물을 쏟으며 앞으로 다가올 시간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으로 기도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깊은 잠에 빠져 아무것도 몰랐어요. 아무 죄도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지만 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은 캄캄한 밤에 겟세마네에 올라가셔서 무엇을 하셨나요? 정답은 기도입니다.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가 아닌 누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기도했나요? 정답은 아버지입니다. 세 번째 퀴즈. 깨어 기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제자들은 무엇을 하였나요? 정답은 잠을 잤어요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큰 사랑에 감사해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길 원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순종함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앞에 드릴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